오마니 지왔습니다. 문 밖에 수레는 또 뭐요? 아직도 박스 줍고 그러는겨. 용돈이 부족해서 그라요. 위험하니 가만히 계시라니깬.
적적해서 그랴, 적적해서. 그리고 요즘 어떤 학생이 도와주고 있어서 괜찮여.
요즘 세상에 누가 도와준다고 기래. 다들 각자 살기 바쁜데.
그러게 말이여. 하지 말래도 계속 와서 도와주더라고.
아고 알겠으니깐 밥이나 차려줘. 간만에 오마니 밥 먹으러 온 아들이니깬.
지상리얼, 얼굴이 왜 그래?
왜? 무슨 일이야?
똑같이 구데기인데?
식욕이 떨어지는 거 보니 정상인데.
점 위치가 좌로 일 클릭 이동한 건가?
그냥 못생긴 걸로 어그로 끈 건니?
뭐래, 딱 봐도 다쳤잖아.
그 그냥 개 계단에서 좀 굴러슈.
그 그냥 개 계단 이러는 거 특 하남자임.
아, 아니야, 진 진짜 너 넘어져서 그래.
아, 아니야, 진 진짜 이러는 거 특. 똥꼬에 구렛나루남.
아침 조회해야지. 안 안고 뭐하는 기래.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디. 다들 준비 잘하고 있게. 이런 악귀 같은 것들. 그래, 수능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하지만 학생 신분으로서의 마지막 퀘스트다. 이걸 위해 학교를 다녔다 해도 과언이 아닌 기래.
그럼 우리들한테는 수능이 전부라는 얘기 아닌가요?
개빡이네 이거? 손 들고 발표 좀 하지 마.
그, 그렇네. 방금 한 말 캔슬? 그건 그렇고 수학여행 일정이 정해졌디. 가정통신문에 적혀있으니 확인하라오.
이 이백? 못 가겠지? 엄마, 나 수학여행.
오늘은 피구를 하겠어요.
오늘도겠지.
선공을 정하도록 하죠.
무슨 고민 있어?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아, 아니 그냥. 무슨 말했어?
아니, 그건 아닌데 너 표정이 화난 것 같아서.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화를 다스리는 법은 쉽지 않아. 무조건 참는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넌 착해서 모든 일을 혼자서 참고 해결했겠지. 하지만 사람은 아무리 착해도 그저 사람일 뿐이야. 참는데 한계가 있다고. 그러니깐 도저히 안 되겠으면 언제든 얘기해 줄래?
얼른 집 가서 공부들 하고. 지상리얼은 잠시 교무실로.
뭐야? 지상리얼 왜 또 찍혔어?
나도 몰라. 왜 나만 갖고 그러는 거지?
우리 먼저 가서 자리 잡을게. 끝나면 바로 와.
알겠슈.
얼굴이 왜 그래?
그냥 좀 넘어졌어요.
아니 표정 말이야. 다른 건 아니고 집이 좀 힘들어졌다고 들었다.
그렇게 됐어요.
수학여행비 선생님이 내줄게.
그, 그게 무슨...
학창시절 꽂힌 수학여행을 집안 사정 때문에 못 가는 게 안타까워서 그래. 수학여행의 추억 때문이 아니야. 수학여행의 추억보다 수학여행을 못 간 기억이 더 오래 남거든. 아무튼 그렇게 알고 이제 가봐. 가서 딴짓하지 말고 열심히 수능 공부여. 결국 미안하단 얘기는 못했네. 아니 이 연고는 뭐야? 어디 다쳤어?
아, 그 학생이 심하게 다쳐서 왔길래 내가 약 발라줬어. 그 다친 몸으로 날 도와주러 왔지 뭐야. 계단에서 넘어져서 그렇다는데 내가 봤을 땐 아니여.
체육 선생님 아니요. 저기서 뭐 하시는 거지? 여, 여태까지 참고 기다리신 건가? 멋있다. 나도 저렇게 끈기 있게 수능 공부를 해봐야겠다.